자, 이천이십 년 구월 모의고사 사십 번 지문 일단 가볍게 내용 한번 봐보면은 음악에 표현된 감정을 이해하는 상이한 방식, 전혀 다른 방식을 얘기하는 거지. 자, 그리고 요 전혀 다른 방식이 두 가지가 제시되는데 그 두 가지를 미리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갈게. 자, 음악에 표현된 감정을 이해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방식이 뭐냐? 첫 번째, 학습된 연관. 학습된 연관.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악과 감정의 유사성. 이렇게 두 가지. 음악에 표현된 감정을 이해하는 서로 다른 방식. 첫 번째, 학습된 연관, 그리고 음악과 감정의 유사성. 요거에 대한 내용은 아마 독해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아, 이런 의미구나 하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요 두 가지 내용으로 보도록 하고, 처음에는 학습된 연관에 대한 얘기가 나오다가 음악과 감정의 유사성 내용으로 넘어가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문장 삽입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표시하면서 가보도록 할게. 자, 가보도록 합시다. One way, 한 가지 방법은 뭐 하는 한 가지 방법이냐? 이거 하는 한 가지 방법. 음악이 could express emotion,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is simple through, 단순히 무엇을 통해서다. 무엇을 통해서 음악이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느냐? 학습된 연관을 통해서이다. 라고 첫 번째 나온 방법, 학습된 연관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다. 자, 다시 한번 음악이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그냥 단순히 학습된 연관을 통해서입니다. 자, 이 학습된 연관이 뭔지 한번 이 번 문장부터 해갖고 내용 파악해 보도록 하자. 아마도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뭐 naturally sad한 것은 없습니다. 자, naturally sad라는 것은 naturally 원래 sad 슬픈, 그러니까 원래 슬픈 것은 없습니다. About 뭐뭐에 대해 a piece of music 하니까 한 곡의 음악에 대해. 근데 어떠한 한 곡의 음악이냐면은 in a minor key, 단조나 단조 또는 played 연주가 되고 있는데 slowly 천천히 with low notes 낮은 음으로 천천히 연주되고 있는 음악에 대해서 원래 슬픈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좀 느리게 연주되고 낮은 음으로 연주되는 음악들이 있잖아. 그런 음악을 보면은 뭔가 좀 축축 처지지. 근데 그 축축 처지는 것이 원래 음악 자체가 축축 처지게 하는 경우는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뭐냐? 느리고 천천히 연주되는 음악을 듣고서 우리가 슬픈 감정을 느끼는 것은 다 뭐 때문이다? 학습된 연관을 통해서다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뭔가 학습을 통해 갖고 아, 저렇게 느리게 연주되는 곡은 뭔가 좀 슬프다라는 감정이 생기게 되는 거야. 자, maybe 아마도 we have just come to hear, 우리는 단지 듣게 됐습니다. 뭘 듣게 되느냐? 특정한 종류의 노래를 슬프게 듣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have learned, 학습했기 때문입니다. 어, 뭘 학습했느냐? Associate A with B, A를 B와 연관 짓는 것을 학습했기 때문입니다. 자, 뭐와 뭐를 연관 짓는 것을 우리가 학습을 했느냐? 그것들. 여기서 그것들이라는 것은 어떤 종류의 음악을 얘기하는 거지. 참고로 이 어떤 종류의 음악이 뭔지 모르겠다 하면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까 전에 느리게 낮은 음으로 연주된 그러한 것들. 자, 그러한 특정한 음악들이 우리의 문화 속에서 뭐와 연관이 되도록 우리가 학습을 했느냐? Sad event, 슬픈 이벤트와 연관이 되도록 학습했기 때문입니다. 뭐와 같은 슬픈 이벤트냐? Funeral, 장례식과 같은. 그러니까 장례식 같은 데 가면은 밝은 음악이 안 나오고 느리고 축축 처지는 음악이 나오니까 그런 장례식에서 들었던 그러한 분위기와 이 느리게 연주되는 이 음악과 연관을 짓게 되었다는 얘기야. 우리가 학습을 통해 갖고. 그래서 느린 음악을 듣거나 특정한 음악을 들었을 때 슬픈 기분이 생기게 된다. 이게 바로 학습된 연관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만약에 this view is correct, 이러한 관점이 맞다면, 정말이라면 we should have difficulty ing. 자, have difficulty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자, 우리는 interpret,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뭘 이해하는데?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어떠한 감정이냐? Expressed, 표현됐는데 culturally unfamiliar music, 문화적으로 친숙하지 않은 음악에서 표현되는 감정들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지도 모릅니다. 자, 우리가 학습을 통해서 슬픈 음악을 어떠한 특정한 이벤트와 연관을 한 게 사실이라면, 예를 들어 갖고 우리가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한국의 장례식에서 나오는 슬픈 음악을 통해 갖고 그러한 종류의 음악을 들으면 슬픈 감정이 생기는데, 예를 들어 갖고 우리가 미국 음악을 들었어. 그렇다면은 우리는 미국하고 문화적으로 연관성이 없잖아. 그 학습된 연관이 없잖아. 이런 학습된 연관이 없기 때문에 문화적으로 친숙하지 않은 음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로 따진다면 이런 미국 음악에서 표현되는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을 것이다. 왜? 우리가 학습해 본 적이 없으니까. 만약에 이 위에 나와 있는 이런 학습된 연관에 대한 견해가 사실이라면 그렇다는 거지. 자, totally 완전히 opposed to this view, 이것과 정반대되는 것이 바로 the position, 입장인데 어떠한 입장이냐? 이러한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나오는 게 이제 학습된 연관이 아닌 두 번째 음악과 감정의 유사성 부분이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러한 견해, 학습된 연관이라는 견해와 전혀 완전히 반대되는 입장이 바로 뭐냐? The link between music and emotion. 어, 어. 음악과 감, 감정 사이의 링크, 연관성이, 여기서 이 링크가 지금 주어가 되는 거야. 연관성이 is 뭐뭐인데 one of resemblance. resemblance 하면은 유사성이란 얘기니까 유사성의 하나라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음악과 감정 사이의 연관성이 유사하다는 입장이 바로 이 학습된 연관과 완전히 반대되는 입장이다. 그러니까 뭔가 분위기가 유사하다는 얘기지. 그 슬픈 음악이 나오는 것과 내 감정과의 유사성. 이 유사성 때문에 우리가 슬픈 음악을 들으면은, 그러니까 느린 음악을 들으면은 슬프게 된다라는 입장이 있는데 그 입장은 위에 나와 있는 학습된 연관과 정반대의 입장이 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hen we feel sad, 자, 우리가 슬픔을 느낄 때 we move slowly, 우리는 천천히 움직이고 speak slowly, 천천히 말합니다. 어떻게? Low pitched voice 하니까 낮은 음조의 목소리로 천천히 말하고 천천히 움직입니다.
Thus, 그래서 when we hear slow, low music, 자, 우리가 느리고 낮은 음악을, 음조가 낮은 음악을 들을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듣습니다? 슬프게 듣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관을 짓는 거야. 우리가 뭔가 슬플 때, 슬픔을 느낄 때 말도 뭔가 천천히 하고 행동도 천천히 하고 목소리도 축축 처지는데 우리가 그런 종류의 음악을 들었을 때 그러한 연관성 때문에 슬프게 음악을 듣게 된다는 거지. 그러한 유사성 때문에. 자, 만약에 이러한 견해가 맞다면 we should have a little difficulty ing. 자, little 하면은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얘기지. 우리는 ing 하는데 거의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뭐 하는데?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떠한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다. Expressed, 표현된 감정인데 culturally unfamiliar music, 문화적으로 친숙하지 않은 음악에서 표현된 감정을 이해하는데 거의 어려움을 갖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논조는 앞에 있는 학습된 연관의 입장보다는 음악과 감정의 이 유사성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논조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다른 문화, 전혀 접해보지 못한 문화에서의 슬픈 음악을 들어도 덩달아 슬퍼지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거를 우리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 일단 오 번 문장의 위치 좀 가져가 볼까? 문장 삽입. 자, 그 다음에는 일단 요거 학습된 연관을 통해서 그 다음 그 학습된 연관에 대한 내용이 요 내용이지. 그리고 학습된 연관이 맞다면 맞다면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그 다음에 for example, 예를 들어, 그 다음에 유사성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thus라는 또 연결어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다. 자, 일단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